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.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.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
삼 년간의 고등학교 생활이 끝난다는 게 후련할 것 같고 선생님들과 친구들이랑 정든 곳을 떠난다고 생각하면 슬프고 그리울 것 같아요. 그래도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앞으로가 설레고 기대될 것 같아요.
이제 정말 십 대를 마무리한다는 시원섭섭함과 성인이란 또 다른 시작에 대한 설렘과 걱정으로 만감이 교차할 것 같아요. 또 왜 조금 더 넓게 보고 살지 못했을까 하는 후회도 있을 것 같아요.
수업 시간이 끝나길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시간과 급식을 먹기 위해 급식실로 달려가는 그 기분이 가장 그리울 것 같아요.
고등학교를 나와서 각자의 길을 가다 보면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어들게 되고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마음에 아쉽고 그리울 것 같습니다.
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코로나로 인해 고생하셨을 선배님들 수고하셨습니다. 그래도 선배님들이 이 어려운 시기에 열심히 달려오신 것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저희도 선배님들처럼 자랑스러운 회원이 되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. 선배님들의 앞길에 꽃길만 가득하길, 가득하길 바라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드립니다.
새로운 시작을 출발하는 삼 학년 선배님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. 고등학교 삼 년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도 선배님들 못지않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의 새로운 시작에는 웃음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삼 학년 선배님들의 졸업을 축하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비록 저희가 선배님들과 함께한 추억은 적지만 저희는 항상 선배님들의 새 출발을 응원하고 있습니다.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앞으로도 힘내세요. 화이팅!
선배님들이 어떤 꿈을 꾸시더라도 어떤 길을 걸으시더라도 선배님들이 바라시던 목표를 향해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삼 년간의 수험생활 정말 고생 많으셨고 십 대의 끝이자 이십 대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.
길었던 삼 년 동안의 학교 생활을 끝내고 드디어 졸업하신다니 너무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의 이십 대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도 꽃길만 걸으세요.
삼 학년 선배님들 졸업을 축하합니다. 와!
다정한 옛 친구.
나를 반겨 달려오는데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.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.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라랄라랄라라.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.